광주 지역 기관 및 단체들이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 개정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올해 상반기 광주 지역 일일구에 접수된 신고가 하루 평균 칠백삼십 건으로 조사됐습니다. 오는 이십이일까지 광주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여름철 찾아가는 농업 현장 교육을 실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티엔 뉴스입니다. 광주시는 지난 십일일 오월 단체와 자치구, 시민사회단체 등과 함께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 개정 촉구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 개정 법률안은 임을 위한 행진곡의 오일팔 공식기념곡 지정 및 제창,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비방 왜곡, 사실을 날조하는 행위를 처벌하는 규정을 명시하고 있으며, 광주시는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왜곡 폄훼되지 않고 자랑스러운 역사로 다음 세대에 계승될 수 있도록 이러한 내용이 담긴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 개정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아울러 광주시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해 시행될 때까지 지역사회의 모든 역량과 에너지를 모아나갈 계획입니다. 올해 상반기 광주시 소방안전본부 일일구 종합상황실에 접수된 전화는 십삼만 이천팔백팔십팔 건, 하루 평균 칠백삼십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고 내용별로는 구급신고가 삼만 이천삼십구 건으로 가장 많았고 생활안전, 구조, 화재 신고 순으로 나타났으며 이 밖에도 현장에 출동하지 않는 의료상담이 이만 삼천팔백육십 건으로 접수됐습니다. 요일별로는 일요일과 토요일이 전체의 삼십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고 시간대별로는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 사이가 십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이달부터 시범 운영 중인 긴급신고전화 통합서비스가 오는 시월 전면 시행될 경우 일일구에 접수되는 민원 안내 신고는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주시 농업기술센터가 농업인에게 영농기술을 보급하고 애로사항을 해결해주는 여름철 찾아가는 농업 현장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오는 이십이일까지 농업기술센터 작물별 전문지도사와 외부 전문가를 초빙해 마을회관 등 농촌 현장 스물네 곳을 순회하며 추진되고 현장에서 친환경 농업, 돌발 병해충 예방과 방제 등 작물의 생육 단계별 실천사항을 교육하고 바로 해결해줍니다. 광주시 농업기술센터는 농업 현장에서 나타나는 문제점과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농업기술 현장 서비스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티엔 단신입니다. 광주시 소방안전본부가 안전관리 우수다중이용업소 신청을 받습니다. 선정된 우수다중이용업소에는 이 년간 소방특별조사와 안전교육을 면제하고 안전관리 인증 표지를 부착하며 최근 삼 년 동안 소방, 건축, 전기 및 가스 관련 법령 위반 사항 등이 없는 업소를 대상으로 신청받습니다. 신청은 오는 칠월 이십이일까지 가까운 소방서로 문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온실가스 진단 컨설팅에 참여할 비산업부문 사업장을 공모합니다. 모집 규모는 가정 이천칠백 세대, 상가 이백칠십 곳, 학교 스물여섯 곳이며 참여 사업장은 실질적인 에너지와 온실가스 감축이 이어질 수 있도록 조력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신청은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광주시 기후변화 대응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제이십사 회 기술장을 선발합니다. 기계금속, 전기전자 등 네 개 분야로 선발된 기술장에게는 총 육백만 원의 장려금을 지급합니다. 현재 관내 제조업체에서 십 년 이상 근무하고 불량률을 낮춘 공적이 있는 자를 대상으로 선발하며 신청은 오는 칠월 삼십일일까지 광주시 기업육성과를 방문하거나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지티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